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6월 8일 수요일입니다. 미술, 문화재계 뉴스 궁금하다면 하루에 한 번씩 유튜브 김달진 꾹꾹 눌러주세요. 신문, 통신사 뉴스 또는 보도되지 않은 내용들을 꼼꼼히 챙겨서 전해드립니다. 오늘 신문 기사 브리핑, 화제의 책 그림 그 사람, 네, 몇 차례 소개해 줬는데 오늘 동아일보 정신건강의사이자 미술평론가 김동아 씨 그림 그 사람 책으로 화가 8작품 속의 무의식 분석, 이중섭, 황소연 어머니와의 분리불안이 그려져 있다. 이중섭, 모성적 소외 남성 이미지, 어머니와 하나 되려는 욕망 반영, 박수근 앉아있는 여인 등 작품, 감정 억압 인내 20번 덧칠로 표현, 황용엽 인간 속의 전쟁 상처 담겨 괴기스러운 인간 모습으로 등장. 네, 정신과 의사, 컬렉터, 또 미술 저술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동아 씨의 책, 네, 다른 각도에서 정확히 분석해내고 있습니다. 네, 뉴시스 문화재청 갈라진 광화문 현판 다시 제작 중 내년 하반기에 설치된다. 광화문 현판에 균열이 생긴 것과 관련해 문화재청은 현판을 다시 제작 중이다. 내년 하반기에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네, 서울경제신문 과제 남긴 이건희 컬렉션 특별전 25만 명 열광했지만 작품 관리엔 빈틈. 국립현대미술관 11개월 대장정, 거리두기 제한에도 관객 줄 이어 연장 거듭하며 작품 훼손 우려, 진위 논란, 작품 연구 부족 도마 위, 미술 열기 이을 체계적 관리가 절실하다. 네, 중앙일보 한 달에 한 번씩 이주연 명지대학교 교수 미술사학자가 쓰는, 네, 갤러리 현대에서 열리고 있는 이승택 전시 묶기와 풀기, 구속과 해방의 미학. 미술계 이단화 조각가 이승택, 만질 수 없는 자연현상에 집중, 조각과 회화의 경계를 허물었다. 네, 뉴시스 터너상 수상 타이샤니 한국 첫 개인전, 다올랭 갤러리 개관전, 네온 상형문자 공동체 저변에서전 11일 개방. 서울 용산구 이태원로에 문을 연 다올랭 갤러리에서 6월 개관 기념으로 타이샤니를 초대하는 전시를 엽니다. 서울신문 이건희와 관람객을 잇다. 동자석과 모네를 국립중앙박물관 이수경 학예관 이현숙 경력관의 신선한 시도, 어느 수집가의 초대전 구상 맡아 현대미술 분청사기 함께 놓는 등. 조선일보 올해 개관 30주년 환기미술관, 환기미술관 30년 관람객이 가장 사랑한 이 그림, 김환기의 뉴욕 시절 후배 부부가 함께했다. 네. 한용진 문미의 작품 나란히 전시.
네, 한국경제신문. 문연지 5개월 지방미술관에 10만 명 몰린 이유는 SNS 입소문 타고 핫플레이된 울산미술관. 경쟁 상대는 1시간 거리 부산, 대구. 늦은 출발 만회 위해 차별화로 승부. 국내 최초 소장품 기금제 도입. 타 지역과 달리 수년간 목돈 모아 백남준 작품 3점 등 대작을 구입했다. 중앙일보. 서울토탈미술관 미래건축전 5개국 건축가들 기상천외 상상, 자연 닮은 병산 서원수 힌트도. 미래 트랜스포머 광장 빛 좋은 날에 지하공간 지면 위로 불쑥. 네, 한국일보. 유머로 팬데믹 이겨낸 일러스트의 힘. 올림피아 자그논리 특별전. 세종문화회관에서 10월 1일까지 신작 서울의 밤 150여 점 선배. 네, 화제의 일러스트 전시. 매일경제신문. 꽃처럼 피어난 색채 추상 제독화가 노은님 개인전 26일까지 가나아트 보강서 1980, 90년대 20점 펼쳐. 네. 연합뉴스. 울산 시립미술관 현대 중국미술작가 송동 작품 기증받아. 또 함께 최재형 작가가 촬영한 백남준의 굿 퍼포먼스 사진 희귀본도 확보했다. 네, 송동의 이 작품. 네, 이데일리. 갤러리 LBS에서 열리는 김강용 리얼리티 플러스 이미지. 우리에게 벽돌 그림으로 알려진 김강용.
조선일보 박을복 자수박물관 나들이의 탄생, 자수예술의 모든 것. 네. 광화문 랜드마크 해머링맨. 네. 35초마다 한 번 20년의 망치질. 네. 서울신문 기사입니다. 세화예술재단은 해머링맨의 성인식을 기념하는 이벤트도 진행한다. 네, 그 유명한 조나선 브로프스키의 작품이죠. 네, 여러 신문에 보도가 됐는데요. 고 조양호 한진 회장 추모 사진전. 조양호의 여정은 멈췄지만 그가 찍은 순간은 영원하다. 어릴 적 카메라 선물 받고 사진 매료. 네. 여러 신문에 보도됐습니다. 이 기사는 중앙일보. 네. 오늘 전시장 세 곳에 다녀왔습니다. 오전에 서울시립 북서울미술관 조각충동 기자간담회 다녀왔습니다. 현재 미술계 내에서 주목받고 있는 조각을 다루고 있는 젊은 작가 17인의 작품, 전통 조각의 신체성, 이미지, 물질, 위상을 새롭게 구성하는 동시대 조각들의 시도를 이미지 사물 데이터 위치로부터 탈출하는 미술의 모험으로 조망, 조각 충동. 네. 젊은 조각가의 새로운 조각의 변모를 둘러볼 수 있는 이런 전시였습니다. 잘 정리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타데우스 로팍에서 열리는 올리버 비어의 공명 두 개의 음, 이 전시도 관람을 했습니다. 올리버 비어의 전시.
또 근처에 있는 갤러리 바톤의 당신이 가보지 못했던 길, 네, 5작가, 6작가의 네, 한두 점 이런 전시회입니다. 당신이 가보지 못했던 길. 네, 안경이죠. 네, 도착한 자료 월간도예 6월호 이번 특징은 다양성을 확장한 공예잔치, 그 위기와 발전 가능성, 공예가들이 짓는 공예의 집, 두 마리 토끼 잡기, 공예의 공예에 의한 공예가를 위한. 네. 오늘 갤러리 바톤에서 네, 가져온 전시의 도록. 네, 이 전시는 Indexing the Nature, 가까운 곳 또는 먼 곳으로부터 지난 5월 5일부터 23일까지 영국 런던 넘버 9 코크 스트리트에서 열렸습니다. 그 출품 작가는 고삼근, 김보희, 송번수, 김세진 등 12명 작가가 출품한 전시의 도록입니다. 또 하나는 전시가 끝난 화제 전시죠. 네. 수원시립 스페이스 광교에서 열렸던 전시 Our Set Our Labor 곱하기 권호상 그 전시에 대한 도록입니다.
네. 그리고 5시부터 김달진 미술 자료박물관 후원회 이사 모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미술계 뉴스는 유튜브 김달진 꾹꾹 눌러주세요.